최성욱의 취업톡 최성욱 팀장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SK 하이닉스 문항이 또 나왔어요. 에스케이 그룹이 지금 쫙 나왔는데, 자, 오늘은 SK 하이닉스 그 자기소개서 어떻게 쓰면 되는지 또 가이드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 좀 전에 제가 이제 이거 라이브 할 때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계열을 했는데, 에스케이 이노 계열은 직무핏 문항 하나, 조직핏 문항 두 개, 그것도 조직핏이 철저하게 에스케이스러운 이 문항이 나왔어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떤 식으로 또 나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직무, 똑같습니다. 자기소개서 쓸 때 뭐부터 해야죠? 직무 파악부터 해야 돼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올해 봤더니 확실히 슈퍼 사이클이 끝나서 어, 많이 뽑지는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약간은 드는데, 이거 전 몰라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왜냐면 대외비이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삼성애를 봐도 그렇고 반도체 쪽에서 많이 안 뽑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공고 자체가 엔지니어 쪽만 나왔어요. 그렇죠? 문과 직무가 일도 안 나왔어. 어, 그렇고요. 지금 구월 이십육일 날 마감이네요. 역시 두세 시간 전에는 어, 제출하셔야 됩니다. 자, 모집 직무 확인하기. 요거 이제 사이트 들어가셔서 출처 제가 밝혔어요. 모집 직무 들어가면 이런 문서가 나와. 제이디 문서가 나와. 이거 장, 지난 시즌이랑 안 바뀌었더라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하나 이거 다 읽어보세요. 쓰려고 하는데 이번엔 이공계 친구들이 이거 쓸 것 같으니까, 뭐 직무가 문과 직무가 없으니까요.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이거와 유사한 본인의 경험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일단 정리해 놓으세요. 이공계 친구들이 주기 때문에 이공계 친구들, 아까 에스케이 이노 계열이랑 좀 다르게 여기는 정말 철저하게 소재 자체가 조금은 알앤, 알앤디나 연구나 개발이나 아니면 엔지니어스러워야 돼. 실험, 프로젝트, 수업 들었던 이야기 이런 것들이 주가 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학부 연구생, 랩실 뭐 이런 거. 자, 그러면 문항 분석 들어가. 이거 상반기 거예요. 요번 거 아니에요. 이제 왜냐면 뭐가 변했는지 같이 보려고. 자, 보면 일 번 문항에 그때는 자발적으로 최고 수준의 목표였어요. 근데 이 문항이 없어졌어. 예, 문항이 없어졌어요. 요건 하반기 오면서. 이게 바로 뭐였죠? 제가 맨날 얘기했던 거 슈펙스 문항이었죠. 네, 아까 에스케이엠에스에 나와 있는 거야. 요것도 새로운 것을 접목하여 남다른 아이디어를 통해 기존의 틀을 깨는, 예, 그 문항인데 문항 없어졌어요. 자, 그리고 삼 번 문항. 이게 지원 분야에 관련하여 특정 영역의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 거. 요게 직무 전문성 문항으로 수정돼서 일 번으로 이동했습니다. 예, 어? 직무 문항이 일 번으로 갔네? 이 얘기는 뭐죠? 아, 직무 중심으로 가는구나. 왜죠? 엔지니어 중심이니까. 지금 이공계 직무만 나왔다니까요. 예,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았더라고. 요, 저, 이거보다 나아, 요번 문항이. 사 번, 제가 이제 인담자 입장에서 본다면 그래요. 사 번 문항 보면 이거 뭐죠? 팀워크 문항이고요. 문항 수정돼서 이 번으로 이동됐습니다. 일 번, 이 번. 그래서 올해 거 봅시다.
올 시즌, 요번 시즌 거. 하반기 거 보면 역시 똑같아요. 에스케이 그룹사 건 무조건 이 에스케이엠에스를 읽지 않으면 이해가 안 돼. 왜 이런 문항이 나왔는지 그 깊은 뜻을 모르게 돼요. 그래서 에스케이 경영 시스템 이해한 후 쓰세요. 그리고 이 가이드 꼼꼼하게 체크합시다. 가이드가 바로 플로우입니다. 예. 자, 일 번 문항. 지원하신 직무 분야, 요거 동그라미 쳐야죠. 치환해야 되어 있다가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 경험에 대해서 서술해 주세요. 하고선 구체적인 영역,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위한 학습 과정, 지식과 기술. 자, 지식 기술. 제 그 뭐예요? 제 동영상 쭉 보신 분들은 역량이론이라는 그런 동영상이 있어요. 자기소개서와 면접 질문이 어떻게 도출되는지 설명해 드리는 게 있는데, 거기 보면 역량의 삼 요소, 제가 뭐라 그랬죠? 지식, 기술, 태도죠. 이 지식 기술을 이제 묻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경험의 진실성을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잘 드러나도록 기술해요. 육백 자밖에 안 돼. 되게 압축해서 써야 돼요. 에피소드 하나밖에 못 들어가죠, 이러면. 자, 그래서 이건 직무 역량 서술 문항입니다. 철저하게 직무픽 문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번. 아, 일 다시 일. 이제 세부 문항이 또 있어. 한번 봅시다. 일 번 문항에 작성한 경험 외에 지원 분야 및 직무 역량과 관련된 프로젝트, 공모전, 논문, 연구, 학습, 활동, 경험 등을 작성해 주세요. 줄글로 안 해도 되고 중요도를 고려해서 최대, 최대 두 개 경험까지 작성해 주세요. 선택 입력사항이고 천자까지 가능. 그쵸? 이거 직무핏 문항이야. 직무핏. 예, 이것도 자, 지금 상반기, 상반기랑 다르잖아. 어떤 게 다르죠? 직무에 대한 문항을 두 개나 제출을 했고 하나 선택사항까지 했는데 무조건 전 썼으면 좋겠어요. 네, 엮어서. 그래서 직무픽 문항이에요. 이것도. 다음에 이 번 문항. 팀워크를 발휘해 사람들을 연결하고 자원 활용이라는 느낌이에요. 공동 목표 달성에 대해서 기여한 경험에 대해서 서술해 주세요. 자, 팀워크. 요건 조직핏 문항이에요. 아셨죠? 조직핏 문항. 이것도 사실 에스케이엠에스 옛날 버전에 나와 있는 개념인데 어쨌든 그렇고요. 삼 번. 자, 아까 없어졌던 일 번 문항이 삼 번으로 갔어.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기에 끈질기게 노력한 경험에 대해서 서술해 주세요. 역시 조직핏 문항. 슈펙스라는 super excellent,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목표. 그런 걸 막 달성하는 사람을 에스케이에서는 좋아하거든요. 요런 문항이네요. 자, 세 개의 문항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있죠. 샵에서 지원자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율문항인데 해시태그를 포함해서 써라. 요거. 자, 그러면 좀 정리해 볼까요? 일 번 문항 뭐였죠? 일 번 문항. 직무 전문성 문항. 일 다시 일 문항. 역시 직무 문항. 그쵸? 그 다음에 이 번 문항 뭐였죠? 팀워크 문항, 조직핏. 삼 번 문항 뭐였죠? 조직핏 문항이에요. 도전적인 목표. 그 다음에 마지막 문항, 넌 누구니? 이렇게 완전 자율 문항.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작전을 짜야죠. 작전을 짤 때 아까 제이디가 있다 그랬죠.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제이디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파일을 꼼꼼히 보시고 에스케이엠에스 당연히 읽어보셔야 되고, 일 번에서는 아까 제가 에스케이, 에스케이 이노 계열 설명해 준 거랑 똑같아요. 여기에 지원하신 직무 분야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뭐 공정, 공정 기술 뭐 이런 걸로 합시다. 공정 기술 요번에 떴나? 소자? 소자로 합시다. 여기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소자 분야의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아, 그 직무 기술서에 나와 있는 어떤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이런 responsibility가 필요하고 이런 거 나와 있는 거랑 연결고리 있는 걸 찾아서 서술을 해야 되는 문항이구나. 이렇게 딱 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걸 키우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한 경험을 대해서 서술해 주세요. 근데 육백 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걸 되게 짧게 써야 됩니다. 어, 에스케이 하이, 이제 제가 소자로 예를 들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소자 분야에서는, 소자 분야는 이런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특히나 뭐 예를 들면 그 에스케이 소자에서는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소자 관련된 알앤디 과정에서 필요한 그 실험 데이터 정리 역량과 어, 역량이 필요합니다. 저는 특히나 이 실험 데이터 역량에서 대학부 시절 뭐 학부 연구생을 어떤 어떤 연구실에서 학부 연구생을 하면서 뭐 육 개월 동안 어떤 어떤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그런 거에서 오류가 난 부분에서 어떻게 어떤 어떤 것들을 하고 이런 것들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 제가 뭐 삼 학년 때 랩실에서 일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습 과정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학습 과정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데이터를 봤는데 데이터가 이런 게 있더라. 너무 신기하길래 논문부터 시작해서 교과서부터 시작해서 뭐 해외 논문까지 막 찾아봤더니만 어 이렇더라. 그래서 이런 걸 알고선 실제로 랩실에 가가지고 뭐 대학원 선배들한테 이렇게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어 했더니만 실전에 경험했더니만 어 이렇게 되더라. 데이터 분석이 이렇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걸 찾아내서 뭐 이 뭐 어떤 유를 좀 바꿨더라. 어 그래가지고 야, 이런 식으로 이 리서치 그 통계에서 개념을 잡으면 이런 것들까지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다. 그래서 내가 뭐 이거 그렇게 하면 이제 실전 적용까지 나온 거죠. 랩실에서 뭐 적용한 거니까. 그렇게 하면 끝이야. <laughs> 네, 아셨죠? 그래서 채, 아니면 공부해서 이거를 실제로 적용했습니다. 이게 이것까지 가야 돼요. 아셨죠? 왜냐면 그렇게 쓰라고 써 있어요, 여기. 음, 지식과 실, 지식 기술을 실전에 적용한 경험. 아셨죠? 경험의 진실성. 뭐 진실성은 이제 디테일하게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스타 기법에다가 체화 및 재발현까지 가면 굉장히 좋은 문항입니다. 예. 이렇게 쓰시면 좋고요. 요거는 요 기법은 잘 모르겠으면 제 동영상 제 채널 클립 중에 거기 경험정리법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뭐 취준생이 알아야 할 열세 가지 용어라고 있는데 그 용어 중에 바스 기법, 보스 기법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세요. 평가법. 그래서 그렇게 플로우를 아예 주고 있어요. 육백 자기 때문에 되게 압축해서 쓰셔야 돼요. 이거는 에피소드 하나밖에 못 들어갑니다. 자, 일 다시 일 좀 아쉽죠? 육백 자라. 두 번째.
일 번 문항에 작성한 경험 외에 지원 분야의 직무 역량 관련된 프로젝트, 공모전, 논문, 연구, 학습, 활동, 경험 등을 작성해 주세요. 자, 이것도 치환합시다. 예를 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소자 직무랑 어, 소자 직무랑 관련된 프로젝트, 공모전, 논문, 연구 이런 것들을 쓰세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천자기 때문에 줄글로 써도 되고 그냥 그 지금 두 개만 쓰래잖아요. 약간 그 경력기술서처럼 써도 돼요. 예, 개조식으로. 어, 왜냐면은 줄글의 형태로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경력기술서라고 구글링 하시면 어, resume나 씨브이 같은 거에 워크 익스피리언스 쓸 때 그런 식으로 쓰거든요. 어떤 동안 난 뭘 했고 그때 역할은 뭐였고 그래서 어떤 어떤 걸 해서 어떤 성과를 냈습니다. 뭐 이 정도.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런 걸 잘할 수 있습니다까지 줄글이 아니라 개조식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야. 일 번이나. 먼저 직무 파악부터 해야죠. 세부 직무 쪽에 하는 일. 왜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예를 들면 삼성전자 디에스를 같이 쓰는데 보통 학생들이, 엔지니어 친구들이 두 개의 그 회사가 말이 똑같은데 직무 영역이 달라요. 그래서 직무 기술서를 꼼꼼히 읽어야 돼. 예, 양산 기술, 뭐 공정 기술 이게 다르다니까. 아셨죠? 자, 그래서 세부 직무 쪽 엔지니어, 알앤디 엔지니어든 아니면 현장 엔지니어든 라인 쪽의 품질이든 뭐 생산이든 뭐 공정이든 하는 일을 정확히 파악하시고요. 뭐 두 번째는 뭐 이런 것들이 보통 연관이 됐죠. 데이터 분석, 개발, 아니면 공정 개선, 품질 개선, 장비 불량률 체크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대책을 마련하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활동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유사 경험이나 프로젝트 공모전 이런 것들로 연결고리 잡아주면 돼요. 예를 들어 창의력이 좀, 좀 필요한 거였으면 창의력이라는 게 들어가도 되고요. 이 경험이 솔직히 말씀드립시다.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회사잖아. 그러니까 반도체 경험만 쓰면 좋겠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어느 누구가 뭐 우리 대학생 수준에서 신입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반도체가 아니더라도 그냥 그 내가 이 직무를 되게 잘할 것 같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코드면 무조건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경력기술서처럼 두 개 덩어리 좀 무기인 거 쓰면 되겠다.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번 팀워크를 발휘해서 사람들을 연결하고 공동 목표에 달성한 경험을 서술해 주세요. 자, 조직 생활이 뭡니까, 여러분들? 어떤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함께 으쌰으쌰 하면서 혼자 하는 게 아니죠. 같이 뭔가 이렇게 툭툭툭 하면서 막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팀워크거든요. 그래서 팀에 이게 우리 요즘 애들은 너무 자기만 알아, 개인주의만 알아, 함께 뭘 할 줄 몰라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엠지는 뭐 하면서 그런 거 깨면 되는 거야. 이거 뭐 다 누구나 좋아하는 거죠, 조직 생활 할 때. 그래서 가이드 따라가면 돼요. 저는 팀워크를, 제가 생각하는 팀워크란 이런 건데요. 어, 실제로 저는 이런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 어, 친구들이랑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그거 할 때 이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협조를 이끌어내겠어. 이런, 이런 식으로 뭐 맥주도 한잔 하면서 막 설득도 하고 같이 우리가 해야 돼 이러면서 결국에는 어이 막 뚝딱뚝딱 해서 이렇게 했더니만 어 목표를 달성했어. 아까 뭐 그 클래식 기타 동아리인데 공연을 올렸어. 뭐 이런 경험도 괜찮아. 그래서 결국에는 성과를 이뤘어. 뭐 좀 이런 얘기를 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런 부분을 기여한 것 같습니다. 이건 어렵지 않은 문항이에요. 되게 자주 나오는 문항이죠. 다른, 다른 기업들도 팀워크 문항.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가이드 요렇게 따라가 주시면 돼요. 요렇게 따라가 주시면 되고, 이제 소재 제한인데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지금 이제 네 개 문항인데 어, 이 문항은 조직편 문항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소재가 엔지니어스러울 필요는 없어요. 이공계스러울 필요는 없어. 뭐 저학년 때 학생회나 뭐 동아리 했던 이야기 써도 괜찮아요. 예, 이 문항은. 하지만 엔지니어 쪽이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라도 그런 경험이 없다면 뭐 수업이나, 그러니까 이거 꼭 이거는 조직편 문항이라서 어떤 소재가 들어가도 되긴 하지만 좀 직무스러운 것도 괜찮아 보여요. 네, 이 번, 삼 번은 좀 직무스러운 거. 그러니까 이공계 친구들은 소재 자체가 이공계스러운 게 좋거든요, 솔직히. 그걸 한 팔십 퍼센트까지 전 끌어올리라고 하는데, 팀워크를 발휘할 때도 보면 뭐 실험을 할 때나 아니면 랩실에서 뭘 했거나 아니면은 공동 그 프로젝트를 같이 했거나 과제를 했거나, 예, 수업에서 요런 것들로 이제 팀워크를 이루는 얘기를 해주세요. 왜냐면 지금 직무가 다 이공계라서 그래요. 근데 그런 게 없다면 저학년 때 뭐 동아리 학 뭐 이런 것들도 괜찮다. 학생회 활동. 음, 소재 대충 감 오시죠? 그다음에 삼 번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왜냐면 일 번은 철저하게 이공계스러운 걸 써야 되기 때문에 두 개 다. 이 번은 그래서 한번 본인이 어떤 걸 갖고 있는지 소재 매칭 하시고요. 삼 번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기 위해서 끈질기게, 이거 키워드들 계속 동그라미 쳐야 돼요. 끈질기게 노력한 경험에 대해서 서술해 주세요. 목표와 목표 수립 과정, 수행 과정에서 어려-, 부딪힌 어려움, 이건 어려움도 써야 돼요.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노력, 노력의 결과, 느-, 느낀 점, 감상이 써 들어가야 돼. 내 생각, 의지, 그 다음에 의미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자, 자, 본인이 보이거든요. 어, 자기소개서니까. 그래서 슈펙스 문항이거든요. 문항이에요. 그래서 에스케이엠에서 한번 보시고요. 거기서 super excellent의 의미가 뭔지 한 번 더 체크하시고 가이드 따라가세요. 저는 어떤 어떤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어떻게 끈질기게 노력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하지 않는 건 학점 올린 얘기, 뭐 Dean's List 올라갔다, 뭐 이렇게 뭐 수석했다, 차석했다, 과에서 뭐 성적을 여기까지 끌어올렸다. 이거랑 두 번째가 다이어트한 얘기, 운동해가지고 나 살을 뭐 이십 킬로그램 뺐다. 이거 두 개는 좀 전 추천하진 않아요. 좀 별로야 진짜. 물론 정말 쓸 게 없다면 그런 소재 써도 되는데 이공계 친구들 죄다 공부한 얘기해서 너무, 너무 별로야. 진짜 차별화 안 돼요. 네. 그래서 이건 도전적인 목표는, 이건 오히려 요거는 좀 팀플이나 이런 거 이제 써도 되는데 요거는 진짜 본인이 생각하는 거 쓰세요.
예. 그런 게 혹시 있다면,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학점 올린 얘기, 마라톤 뛴 얘기, <laughs> 뭐 이런 거 써야지. 근데 이, 그런 게 아닌 게 있다면 아닌 걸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되게 도전적이라는 게 뭐죠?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이거 했네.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 아셨죠? 가이드 쫓아가셔서 쓰시면 됩니다. 요 문항 이제 새로 생겼는데 여러분들 힘들어하죠. 지원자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물었을 때 이 문항을 잘 읽어야 돼. 본 문항은 자유롭게 여러분들 표현하세요. 해시태그로 포함해서 다음 사-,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가치관, 개성, 강점들을 자유롭게 표현했어요. 이건 직무나 조직 뭐 이거 이런 초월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써도 돼. 그렇죠? 남들과는 다른 이야기. 아셨죠? 두 개까지 작성 가능. 항목 하나당 삼백 자 작성. 이거 선택 입력사항이긴 하지만 무조건 하세요. 근데 사 번 문항은 명쾌하게 나는 누구인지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드러내지 않은 무기를 드러내세요. 내 성향. 나는 진짜, 난 진짜 조직 충성형 인간입니다. 그래서 해시태그 막 걸고선 뭐 동아리 죽, 죽돌이, 동아리 죽순이, 아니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동아리 방에 누워있기, 막 이런 걸 쓰는 거지. 그러면서 저는 조직에 굉장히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수화봉, 수어봉사 동아리를 했었는데 뭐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동아리 방에 늘 머물렀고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동아리 일들을 챙겨주고 선배일 때는, 저학년일 때 선배들이랑 같이 그 공간이라는 공간 속에서 이렇게 로열티를 드러냈던 사람입니다. 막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건 어떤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선 난 조직 충성형 인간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이런 해시태그를 썼다면. 그래서 이건, 이건 소재 제한 두지 마세요. 이건 다 써도 돼. 그리고 내가 보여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 번 문항은 명쾌하게 나는 누구인지 드러내는 곳입니다. 앞에서 드러내지 않은 문항 일, 이, 삼 번에서 안 나온 거 해주시고요. 그냥 면접의 일 분 자기소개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가치관도 좋고 저는 이런 value, 가치를 두는 사람입니다. 뭐 내 가치가 나는 누구에게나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자. 뭐 이런 걸로 해시태그 쓸 수도 있어요. 개성, 강점. 이래서 이 문항에 드러내지 않은 무기를 조언하게 되는 문항이에요. 그래서 자, 되게 문항이 밸런스가 잘 좋아졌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선발자 입장에서. 철저하게 직무중심 문항을 앞에 배치하고 조직표 문항 중간에 놓고 아쉬운 거 있으면 너 마지막에 말해봐. 넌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는 문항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문항 밸런스가 직무 중심으로 해서 조-, 좋아졌고요. 엔지니어 타겟이다 보니까 지식과 경험을 묻고 있고 지식과 기술을 묻고 있고요. 일 번은 직무핏, 이 번은 조직핏, 삼 번은 에스케이 슈펙스, 사 번은 자유 자기소개. 이런 문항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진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천이십삼 년 하반, 상, 하반기, 어, 하반기 문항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이해가 좀 되세요?
SK 하이닉스 문항 좀 쓸 수 있겠습니까? 복잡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가이드만 따라가고 문항만 물어보면 되는데 단 SK 정신이 좀 녹아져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소서에. 에스케이엠에스를 읽어본 친구와 안 읽어, 안 읽어보고 자소서 쓴 친구는 확실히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에스케이엠에스 꼭 읽으세요. 에스케이그룹사는. 자, 그럼 여기까지 제가 일곱 시 시작했는데 벌써 한 시간 지났습니다. 두 개 계열사 설명했더니 벌써 끝났는데, 어, 그러면 자, 잠깐만요. 제가 요거 보여드릴 때 SK 하이닉스 문항에서 어, 에스케이엠에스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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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슈펙스 문항이거든요. 요거는 에스케이엠에스에 보면 슈펙스라는 키워드 검색하세요. 제가 이 장표 그 피디에프를 안 보여드려가지고 요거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